오, 그렇게 잘해. 괜찮아, 가봐. 여기 못 가겠어?
좀만 더 나와.
천천히
아이고, 상편이, 아이고, 상편이. 만지지는 못하게 하고, 만지지는 못하게 하고, 반갑기는 하고, 그치, 그치? 아이고, 아이고, 반가워. 아이고, 귀여워, 귀여워, 아이고, 아이고, 반가워. 아이고, 참, 그치, 그치, 그치.
내, 내 무릎에서 어머님 꼬리 흔들면서 막 어머님하고 놀아.
응.
왜, 왜 송편장 왜 나?
아니야, 이건 너 갖고 노는 거 아니야. 이건 안 돼. 안 돼. 송편아, 가자. 가자, 가자, 가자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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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<laughs> 얘 봐봐.
아, 혼자 가는 거야?
엄청 신났네.
송편이 맘말 안 줘. 아유, 배고픈데 맘말 안 줘. 맘마 주세요. 그래. 응? 또 찾아봐. 어딨어? 포기했는데 얘? <laughs> 맛있지? 앉아. 옳지. 엎드려. 옳지. 오, 그렇게 잘해요. 아구, 그렇게 잘해요. 아, 맛있어. 손. 이쪽 손. 옳지. 옳지, 옳지. 너 이거 다 먹으면 많대. 아구, 맛있어. 아구, 맛있어. 엎드려.
불러.
앉아.
엎드려.
엎드려. 굴러. <laughs>
굴러 잘 안 돼요. 안 시켜서 그런지.
돌아.
돌아, Songpyeoni.
<laughs> 어디? 돌아. <laughs> 아니래, 이거 빨리 내놓으래.
송편.
제가 다리가 불편한 뒤로는 러그에서 자, 저렇게 잘 안, 예, 예.
아, 지가 거기보다 거기가 편한 건지 아는 거지.
<laughs>
꼬리만 치고 있는 것 봐. 하나, 하나.
여기서 벗어나질 않아.
아, 그래?
어?
안 가요?
We don't know, so we, we can't get any of that access. So these two things, access, communication.
배고프면 나가 바로 먹어.
아, 그래?
못 먹어.
쟤 너무 웃긴다. <laughs>
겁이 진짜 많긴. 네.
이리 와. 이리 와. 가봐, 괜찮아. 옳지.
옳지, 옳지, 옳지.
옳지. 옳지. 옳지. 그래, 그렇게 가는 거야.
벽, 벽에 붙어서.
그렇게 가라고.
어, 옳지. 천천히, 천천히 이렇게.
거기. 아니, 말은 안 나가.
여기서 미끄러졌어요. 아까 여기 나오다가.
어, 막 안 나가겠대. 궁뎅이 힘주는 것 봐, 어머, 얘.
에.
가봐.
보신대.
가봐. 아유, 거긴 못 가겠어.
송편아, 이리 와. 좀만 더 나와.
일로 나와, 송편.
궁뎅이 힘 딱 주고 있는 것 봐, 어머. 힘 주고 있는 것 봐. 가봐. 가봐, 어머, 얘 좀 봐.
괜찮아. 이리 와. 이리 와. 옳지. 옳지.
<laughs>
너무 웃긴다. 아이고. 가보자, 송편아. 가자.
가봐, 가봐. 또 가봐. 안 간대.
아이고.
어떡하면 좋아, 얘. 괜찮아, 가봐.
괜찮아, 넘어져.
어머, 얘 어떡하면 좋으니.
맨날 넘어지냐?
응? 가봐. 자, 누나 부른다. 가봐.
이리 와, 송편아, 이리 와.
가보자. 지는 얼마나 무섭겠어, 이게.
예.
그러니까 일로 와봐.
왜 이렇게 된 거야?
이거 일로 와봐.
아니, 아니, 지금 얘가 움직이질 않아요.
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달려줬기 때문에 우승이라, 우승이라는 성과를 이룰 수 있어서 너무 기분이 좋고요. 경기 최고는
아이고, 오도독 오도독 그렇게 맛있게 먹어. 냄새가 난다, 이쪽 손은.
음.
어.
아니야?
<laughs> 송편이 뽀록나, 어,
아니었어?
어, 어,
오.
어디 있어? 찾아봐. 어디 있어? 어느 손이야? 찾 맞추면 줄게. 어느 손?
응?
어느 손? 어느 손?
어, 맞췄어요.
어?
어디야? 줄까? Songpyeoni 줄까?
음,
눈 떴지?
음.
물을 담수를 하는 하는 거죠.
그러면 나는 그럼 고생했으니까 바람 좀 쐬고 와 하고서 나는 해줄 것 같아. 같이 가잔 말 안 하고 우리끼리 갔다 오는 거야. 그게 화가 나죠. 그래갖고 응? 형하고 누나 가 그래. 나 여기서 살게 가 그래. 응? 우리 나랑 여기 있자. 여기 있자. 송편이 이렇게 놀아줄게. 이렇게 놀아줄게. 응? 또 해, 또 해, 또 해. 또 해. 그러네, 그러네. 응? 그러네, 그러네.
아, 딱 그 경계선이야. 어제 한번 그거 이제 미끄러졌다고 이제
여기가 확 미끄러지잖아, 그지?
네.
그래서
꼬리를 흔들면서 이리 와.
옳지.
그래도 표정이 달라졌다, 어제랑.
이리 와.
아, 어제는 막 겁, 겁먹은
음.
어제는 아예 아예 저기 하더니 오늘은 조금 움직이네.
표정이었는데. 예.
아니, 근데 그래도 엊그제 오기 전에 발털도 다 잘랐거든.
얘가 한번 당해봤기 때문에 그래서 무서운 거야.
송편아, 너 여기서 왜 미끄러질까?
좀 더 다리 아니잖아, Songpyeoni.
꼬리만 치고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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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임마.
걔네들이 이 장판이 제일 취약해.
참 요즘은 병원 데리고 다니니까 그런 건 알지. 우리 우리 키울 때만 해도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데리고만 있으면 단 줄 알았으니까. 송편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뭐 있어? 하지 마, 안 돼. 일로 와.